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예.
선배, 맛있는 것 좀 사주세요.
너 안 바빠? 그 제사야, 우리 엄마. <laughs> 너도 빨리 가야지. 어.
얼른 가보세요.
어, 가야겠다.
아, 나도 대접 좀 받고 싶다.
안녕하세요. 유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쪽으로 앉으시고요.
코 좀 오똑하게 해주시고요. 어, 턱도 갸름하게 해주시고.
무조건 하면 안 되고요. 어디 보자. 그 코는 좀 세우는 게 예쁘겠다. 라인도 이렇게 좀 당겨 놓으면 확실히 예쁠 것 같아요. 정말 예뻐진 것 같아요.
저 들어가보겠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예.
선배, 나 배고파요.
음, 희선아. 진짜로 아버지 제사거든? 어, 엄마? 내가 오늘 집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. 여보세요? 어, 됐다? 어. <laughs> 이거 뭐 괜찮아. 어. 그 뭐 먹을까? 예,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
유앤미와 함께하면 대접이 달라집니다.